안녕하세요. 오늘의 감사 세 가지. 첫 번째 감사는요. 드디어 큰딸과 연락이 닿았습니다. 그래서 맛있는 밥을 먹고 예쁜 카페에서 차를 마시면서 담소 나누었고요. 서점 가서 책도 보고, 그리고 제가 집에 지금 데려다 주었습니다. 그리고 저는 저의 집으로 가고 있어요.
약 400m 앞 시속 60km 과속 신호위반 단속 구간입니다.
행복한 시간들을 보낼 수 있어서 감사합니다. 두 번째 감사는요. 제가 나름 식단도 조절하고 식습관도 좋게 들이려고 노력하고 또 운동하는 습관도 나름 그래도 운동하면서 체력 관리를 그나마 하고 있어서 이렇게 운전하면서 돌아다닐 수 있는 에너지가 그래도 있는 것 같아서 오늘 그것이 너무 감사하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. 이렇게 움직일 수 있다는 것이 참 감사합니다. 또 세 번째 감사는요. 제가 날마다 하는 감사죠. 아침에 눈을 떴을 때 24시간이라는 하루가 축복처럼 이렇게 저에게 주어지는 선물 같은 오늘이라는 시간이 정말로 감사합니다. 이 감사함은 아무리 강조해도 지나침이 없을 것 같은 그런 감사입니다. 오늘 저는 이 감사는 세 가지고요. 여러분들의 감사는 무엇이었을까요? <laughs> 저는 안녕하도록 하겠습니다. 주유소에서 휘발유 좀 넣어야 합니다. 안녕.